여러분, 미역국, 이게 미역국이에요. 이거 만두, 냉동 만두 그냥 같이 끓여도 괜찮아요. 넣고. 미역국 어저께 많이 끓여놨거든요. 그래서 거기다가 이 만두 넣었어요. 근데 이제 집에서 만두 할 때 해가지고 얼릴 때 그냥 놓고 냉동실에서 얼리면 터지거든요. 위에가 껍질이. 그 위에다가 비닐을 이렇게 살짝 덮으세요. 그러면은 만두가 터지질 않아요. 근데 저도 이게 아까 보니까 터진 게 있더라고요. 오늘 아침에 일 갔다 와가지고 그전에는 미역국에나 뭐 하면 떡만 넣는 줄 알았죠? 아니에요. 이렇게 해서 끓이니까 만두도 먹고 미역국도 부드러운 거 먹고 제가 해 먹어봤거든요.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또 끓여서 저기 만두에 끓이는 거예요. 그런데 제가 이제 소주 아니 인삼주 30년 된 거 한 잔씩 꼭 요걸로 한 잔씩 먹으면 꼭 보약 같았었거든요. 근데 그걸 얼마 안 돼서 다 먹었는데 이걸 좀 먹으려고 그랬더니, 응?
따지를 못해요. 그래서 이거 따는 걸 이렇게 많이 갖다가 따도 이것도 저것도 안 돼요. 그래서 못 땄어요. 그냥 동동주 한 잔 남은 거 먹으려고. 요거 한 잔만 딱 아침에 먹으면은 딱 좋아요. 많이 안 먹고. 미역국에다가 만두 넣는다는 건 상상도 못했죠? 어저께 제가 해 먹어봤어요. 그래서 오늘 또 하는 거예요. 이 두부 조림은 속에다가 느타리 버섯을 많이 넣었어요. 느타리 버섯을 많이 넣고 해서 꼭 고기 먹는 것 같아요. 미역국 끓여놓은 거 있으면 데울 때 차가운 거 있을 때 만두도 같이 넣어요. 그러면 안 터져요. 생각에는 막 터질 것 같은데 이게 제가 한 게 아니라 우리 바깥 양반이 이렇게 해요. 이게 다 느타리 버섯이야. 속에다 많이 넣었다 그러더라고. 근데 이 느타리 버섯이 고기 씹는 것 같아요. 술안주로도 좋고 느타리 버섯 두부도. 미역국에다가 만두 넣어서 한번 잡숴봐요. 저는 워낙 만두를 좋아해가지고 매일 먹다시피 했지요. 뭐 많이 해놓고 하루에 3개만. 여러분 <laughs> 술안주로 너무 좋아. 고기 씹는 것 같아요. 고기.
여러분 그 냉동된 거 바로 미역국에 넣어도 차가울 때 같이 넣어도 안 터진다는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. 안 터져요. 다 익었어요. 그래서 뜨거울 때 막 끓을 때 넣지 말고 미역국이 차가울 때 같이 넣어야 돼. 그래서 이 더덕술을 못 먹잖아요. 열질 못해서요. 근데 다음 주가 내 생일인데 이번 주에 내일 말고 다음 주 18일 날 애들이 온다니까 이게 다 병뚜껑 여는 것 같은데 이게 애들이 갖다 놨나 봐요. 술병 있는데 보니까 아무리 해도 안 돼요. 이거 한 잔이면요 밥 한 공기 먹은 것 같아요. 든든해요. 팽이버섯보다 여기다 넣는 건 느타리 버섯이 더 나아요. 그래서 이 간장 국물이 좀 짭짤해야 돼. 그래야 간이 들어야 맛있지. 너무 싱거우면 맛없어요. 두부도.
제가 어저께 만두는 먹고 싶은데 미역국도 먹어야 되고 그래서 미역국에다 넣고 세 개를 넣고 끓여봤더니 터지지도 않고 너무 맛있는 거야. 그래서 오늘 제가 라이브 영상 올렸어요. 여러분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 이게요 다 먹고 다 먹었어요. 이 거진 한 20일 먹은 것 같아요. 요 조금 남아서 어머나 그래도 한 잔 내네. <laughs> 맞아 먹어 치려고. <laughs> 누가 보면 그러겠지. 아니 저 할머니는 아침부터 무슨 동동주야 그랬는데 아이, 그런 거 없어요. 내 맘에 나 먹고 싶은 거 먹으면 돼요. 그렇게 생각해요. 밥은 안 먹어요. 만두 3개 먹고 막걸리 한 잔 먹는데 이걸로 2잔 먹었으니까 밥 안 먹어도 돼. 이거 하시면 팽이버섯 사다 하지 말고 느타리버섯 사다 하세요. 고기 같아요. 밑에는 무 깔았고 무 안 깔면 타요. 이게 고기 같아요. 여러분 배불러서 더는 못 먹겠어요 이제. 요것만 마저 먹고 말아야 돼요.
여러분 <laughs> 아침마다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고맙고 감사해요. 모든 걸 잘 모르는데 이렇게 나날이 시청자분이 많이 들어와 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